최근 한국 가요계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슈 중 하나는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급부상입니다. 이 젊은 가수 김호중은 전통적인 K-트로트 장르에서 놀라운 성과를 창출하며 스타덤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의 재정적 성과가 많은 관심을 끌고 있는 가운데 그의 이루어낸 업적을 상세하게 살펴보는 것은 매우 가치 있는 사항입니다. 김호중은 이번 이월에 진행된 트로트 제왕 순위에서 놀라운 수익을 기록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일 일 오전 열한 시 기준 그는 높은 득표율로 일 위에 오르며 팬 커뮤니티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그는 트로트 시장에서의 성공적인 발표를 보여주며 상당한 상금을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실적은 김호중의 높은 인기를 반영하는 동시에 그에 대한 시청자들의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는 국내 가요계뿐만 아니라 트로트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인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행복과 위안을 주며 그의 성공은 그가 지닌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김호중은 무대 위에서의 놀라운 능력뿐만 아니라 겸손한 성격과 예술에 대한 깊은 헌신으로 인해 널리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겸손함은 시청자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며 그의 예술에 대한 헌신은 그가 지닌 예술적 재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그는 충성스러운 팬들을 모으는 데 큰 역할을 하였고 그의 음악 경력에 있어 매우 중요한 커뮤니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실적을 통해 김호중은 트로트의 새로운 여왕으로서 자리매김하는 것뿐 아니라 인내와 열정의 상징으로도 인정받았습니다. 그는 그의 노래와 열정으로 트로트 시장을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의 열정은 그를 향한 사랑과 존경을 더욱 높입니다. 앞으로도 그는 트로트 시장을 풍요롭게 하고 전 세계 팬들을 만족시키는 독창적인 음악 상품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노래와 열정은 계속해서 사람들을 감동시키며 그의 성공은 그가 지닌 재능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김호중의 미래에 대해 더욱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